기본적으로 엔진에서 소리가 나면 청진기 직접 다이렉트로 갖다 대서 들어보는 방식도 있고, 같은 청진기인데 이게 주변에다가 갖다가 공명음으로 듣는 방법이 있고, 장비를 활용해서 소리가 의심되는 지점에 이렇게 노크 센서를 딱 붙이는 방법이 있어요. 근데 오늘은 청진기로 하는 방법 말고 노크 센서로 엔진에서 소리 나는 거를 찾아보겠습니다. 일단 의심되는 부분이 고압 펌프니까 고압 펌프에다 하나 붙여주고, 하나는 CVVT 쪽으로 하나 붙여주고, 3번 채널 노크 센서 하나는 헤드 뒤쪽으로 붙여주고, 4번 노크 센서는 엔진 블럭에 하나 붙일게요. 고객님 시동 한번 걸어주세요. 잠깐 설정을 하고, 자, 시동 걸어주세요. 지금 냉간시에요, 냉간시. 딱 봐도 고압 펌프가 1채널이잖아요.
네.
제일로 크죠, 그죠?
네.
이게 이제 냉간시에가 크니까 열 받을 때까지 한번 기다려 보자고요. 확 줄어버리네. 또 봐. 줄었다가,
따닥따닥.
소리가 사라짐과 동시에 얘가 파형이 확 줄어들어요. 기다려 보자고요. 근데 얘가 계속 났으면, 계속 나면서 그러면 찾기가 쉬운데, 열 받으면 갑자기 안 나고, 방금도 열 받기 전인데도 소리가 한번 확 죽었다가 또 확 살아나잖아요.
네.
기계적으로 문제 있는 거야, 고압 펌프가. 소리가 뭐 일정치가 않잖아요. 드르륵 하다가 말고, 드르륵 하다가 말고.
네.
지금 계속 커지고 있고, 소리가 죽을 때까지 기다려 보자고요. 근데 방금 전에도 지금 냉간시인데도 아까 잠깐 죽었었잖아요, 소리가.
네.
딱 죽을 때 얘 파형도 확 줄더라고, 보니까.
네. 맞아요.
봤죠?
네.
뭐 이런 거는 청진기로 들어도 진단하는 사람은 알 수 있지만 고객은 모르잖아.
그렇죠.
나만 청진기로 이렇게 들으니까. 근데 여러 같이 이렇게 보면은 소리가 줄을 때 파형도 같이 주는 게 같이 보이니까 고객님하고 호흡을 하면서 얘가 안 좋다는 걸 보여줄 수가 있지.
네.
그래서 좋은 거예요, 장비.
파형이 이렇게 크면은 안 되는 거죠?
예, 크면 클수록 파형이 커지죠. 이 소리가 엔진 블럭까지 전달돼 가지고 조그만하게 찍히잖아요. 감사히 여기서 소리 나요.
아까 따락따락따락.
예.
근데 그게 정상적이라는 게 나 이해가 안 된다.
아, 근데 방금도 아까 전에 처음 시작할 때 소리가 확 죽었을 때 얘에서 그랬잖아요.
아까 그 죽었던 소리, 그게 정상이야. 아니, 그 소리가 들려요? 실내에서?
안 들려요.
지금은 안 들려요?
예. 아니, 원래 처음에도 안 들렸는데, 이게 본넷을 열면 처음에 그렇게 따락따락따락 들으셨죠. 예, 예.
그 소리?
예, 그 소리가 났어요.
지금 딱딱딱딱 말고 아까 처음에 시동을 까락까락까락 하게.
예, 예. 예, 예.
그 소리 맞아요. 아까 여기도 진동이 오던데 뭐.
예. 그러다가 이제 이렇게 일정하게 쳐요. 소리를.
자, 그러면 이제 보자고 저장을 한 거를.